우울한 마음이 드는 당신에게 시편 이십삼 편이 전하는 하나님의 이야기. 당신은 지금 어디를 걷고 있나요? 혹시 지금 이런 길을 걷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앞이 보이지 않는 어둠 속을 혼자 걷는 것 같은 느낌. 아무리 애써도 채워지지 않는 마음의 빈 공간. 쉬고 싶은데 어떻게 쉬는지조차 잊어버린 삶. 두려움이 나를 따라다니는 것 같은 매일. 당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 삼천 년 전 한 목동도 같은 길을 걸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다윗. 그는 양을 치는 목자였고 동시에 하나님이라는 목자를 따르는 한 마리 양이었습니다. 그가 남긴 시편 이십삼 편은 단순한 시가 아닙니다. 그것은 생존 매뉴얼입니다. 삶의 모든 골짜기를 통과한 사람이 우리에게 건네는 생명의 지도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부족함 없는 삶의 비밀 이야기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목자는 무엇을 하는 사람일까요? 양은 스스로 풀을 찾지 못합니다. 물이 어디 있는지도 모릅니다. 위험이 다가오는지도 눈치채지 못합니다. 그래서 목자가 필요합니다. 목자는 양보다 먼저 걱정하고, 양보다 먼저 준비하고, 양보다 먼저 위험을 감지합니다. 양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목자를 따라가는 것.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 우리는 늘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돈이 부족해. 시간이 부족해. 능력이 부족해. 사랑이 부족해. 믿음이 부족해. 그런데 시편 이십삼 편은 정반대로 말합니다. 부족함이 없다고. 이것은 착각이 아닙니다. 관점의 전환입니다. 목자가 있을 때 양에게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에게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실제 이야기입니다. 한 성도가 갑자기 직장을 잃었습니다. 가족을 책임져야 하는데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밤마다 불안에 시달렸습니다. 그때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이 마음에 찾아왔습니다. 처음에는 현실과 너무 동떨어진 말 같았습니다. 하지만 매일 고백하기 시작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놀랍게도 걱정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후 예상치 못한 곳에서 더 좋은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제가 직장을 잃기 전부터 이미 새로운 길을 준비하고 계셨다는 것을. 부족함이 없다는 것은 모든 것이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참된 쉼을 찾는 이야기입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당신은 언제 마지막으로 쉬었나요? 진짜로 쉬었나요? 몸만 누웠지 마음은 여전히 달리고 있지 않았나요? 현대인에게 쉼은 사치가 되었습니다. 심지어 신앙인에게도 쉼은 죄책감을 줍니다. 기도 더 해야 하는데, 봉사 더 해야 하는데, 전도 더 해야 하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를 푸른 풀밭에 눕히겠다고. 푸른 풀밭의 의미. 광야에서 푸른 풀밭을 찾는 것은 목자의 실력과 사랑을 보여줍니다. 대부분의 땅은 메마릅니다. 하지만 좋은 목자는 반드시 찾아냅니다. 양들이 먹고 쉴 수 있는 생명의 장소를. 하나님도 그렇습니다. 이 메마른 세상에서 당신에게 영혼의 쉼터를 마련해 주십니다. 쉴만한 물가. 양은 급류에서 물을 마실 수 없습니다. 소리에 놀라 도망가고 물살에 휩쓸려 위험합니다. 목자는 고요한 물가를 찾아줍니다. 안전하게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곳을. 하나님도 우리에게 그런 곳을 주십니다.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조용히 영혼의 갈증을 채우는 장소입니다. 한 성도는 교회 봉사에 지쳐 있었습니다. 주일학교 교사, 각종 모임 리더. 겉으로는 열심이었지만 속은 메말라 갔습니다. 몸이 아파서 모든 봉사를 쉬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시편 이십삼 편을 읽다가 깨달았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하나님은 내가 쉬기를 원하신다. 그 쉼의 시간 동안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했습니다. 이전처럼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쉼을 누렸습니다. 진정한 쉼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품에서 회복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골짜기를 걸을 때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누구나 골짜기를 걷습니다. 인생에는 반드시 골짜기가 있습니다. 질병의 진단을 받는 날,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는 날, 사업이 무너지는 날, 배신을 당하는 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실제로 죽은 것은 아니지만 죽음처럼 절망스러운 순간들, 두려움 없이 걷는 비결. 다윗은 말합니다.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왜요? 상황이 좋아져서, 골짜기가 사라져서? 아닙니다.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골짜기는 여전히 어둡습니다. 하지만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걸으십니다. 지팡이와 막대기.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목자의 지팡이는 양을 인도합니다. 목자의 막대기는 양을 보호합니다. 어두운 골짜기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십니다. 길을 잃지 않게, 적에게 당하지 않게. 한 자매님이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다는 말에 온 가족이 절망했습니다. 새벽 기도 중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이 마음에 임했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더 큰 확신이 생겼습니다. 살든지 죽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 확신이 두려움보다 컸습니다. 기적같이 건강을 회복했지만 더 큰 기적은 두려움을 이기는 믿음을 얻은 것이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는 역전의 축복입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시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원수 앞에서 차려진 잔치. 고대 근동에서 원수가 보는 앞에서 누군가를 위해 잔치를 베푼다는 것은 완전한 보호와 높임을 의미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대하십니다. 우리를 해하려는 것들이 보는 앞에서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내 잔이 넘친다. 내 잔이 넘친다. 필요를 채우시는 것이 아닙니다. 넘칠 정도로 주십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우리의 기대를 뛰어넘습니다. 한 성도가 직장에서 심한 따돌림을 당했습니다. 상사와 동료들이 모든 일에 트집을 잡았습니다. 그런데 시편 이십삼 편 오 절을 묵상하며 기도가 바뀌었습니다. 그만두게 해달라는 기도 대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해달라고. 몇 달 후 큰 프로젝트가 성공했고 전 직원 앞에서 표창을 받았습니다. 자신을 괴롭혔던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이 높여주신 것입니다. 마지막 이야기, 평생의 약속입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따라오는 사랑. 나를 따르리니. 히브리어로 이 단어는 추격하다는 의미입니다. 경찰이 도둑을 쫓듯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끈질기게 따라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져도 하나님의 사랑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영원한 집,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단순히 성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영원히 거하는 것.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이 세상의 성공이나 행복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바쁜 일상 속에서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두려울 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잠들기 전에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목자가 있습니다. 당신을 아십니다. 당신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당신과 함께 걷고 계십니다. 지금 어떤 골짜기를 걷고 있든, 어떤 부족함을 느끼고 있든, 어떤 두려움이 있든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여호와가 당신의 목자이십니다. 당신에게 부족함이 없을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 아멘.